아, 어차피.
신들이 준 건가요?
저 사람이 나한테 쓴 거예요.
아,
근데 왜 쓴 건데 본인한테 안 가고 이백일 호한테?
맨날 나한테 편지 쓸 때마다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내 쓰레기까지 뒤져서 다시 가져갔나 보죠.
여기 들어온 거 아니고요?
제가 이 방에 왜 들어와요? 이 사람이 날 스토킹하는데?
죽이려고?
스토킹했어요.
스토킹했으면 죽이고 싶었을 수 있지.
아니, 편지를 쓰고 전해줬는데 그걸 쓰레기통을 뒤져서까지 다시 제 방으로 가져온다고요?
제가 굳이 이 사람을 마주치면서까지 얼굴 보고 싶진 않거든요.
저 달력은 뭐예요?
단속 화목토일 아침 여섯 시, 월수금 아침 아홉 시, 미리 철수할 것, 정의를 보여주마. 삼십일 일이 flex하는 날이라는데? 신고 포상금 지급서, 교통위반 차량 스무 건 검거. 그렇게 해서 돈 버는 사람이네. 이거 남 신고해가지고 그 돈으로 후원한 거 아니야?
남을 신고해서.
막, 막, 뭐, 뭐야.
별풍선?
뭐, 아, 뭐 그런 거 있던지.
책상에는 큰 스피커가 있네요.
그래서 막 시끄럽다고.
너
근데 무슨 노래였어?
과연 무슨 노래인지. 옛날 노래? 트로트 같은 거 부르지.
여기 존나 멋있는 데라고 적혀있네.
이거는 이백일 호 인터폰인데
인터폰 안에 도청장치가 들어있다.
그거 당신이 한 거죠?
네, 제가 했어요. 이백일 호를 저는 도청하고 있었어요.
결국엔 여기를 침입한 건 맞네요.
그쵸?
어떻게 따고 들어갔어요?
아까 제 방에 있던 그 조그마한 키로 따고 들어왔어요.
그럼 언제든 따고 들어갈 수 있었다는 거 아니야? 그럼 도청할 때 아무 소리도 못 들었어?
열두 시마다 쿵쿵쿵 소리를 들었어요.
근데 매번 밤 열두 시마다 쿵쿵쿵 소리 나고 삼십 분 뒤에 줄어들었다며. 근데 왜 메모에는 열두 시에 외출을 했다가 열두 시 반에 귀가해요?
그 쿵쿵쿵이 제가 낸 거거든요. 제가 그 아까 막대기로 천장을 친 거.
아,
근데 저는 그게 이백일 호에 누가 노랫소리가 들어서 쿵쿵쿵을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백일 호에 사람이 있었다는 건데 여기 보면 외출했다고 나와 있잖아요.
노래.
그럼 제가 듣던 소리가 이 장대 소리네요.
그렇죠. 근데 그때는 이백일 호에 사람이 있었다니까요.
일단 다른 방을 더 볼까요? 저 카톡은 뭐예요?
우리 자기 애인이 있었네요.
자기 지금 우리 집으로 와줄 수 있어?
남자친구 집으로 부른 거예요.
그 자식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 중.
남친하고 짜고 죽인 거 아니야?
그 사람이 절 협박했어요.
뭐라고 협박했는데?
제가 담배 피우는 사진도 찍고 남자친구랑 집에서 나오는 사진도 찍어서 제 메일로 보냈길래 제 유튜브 망할까 봐 그거 어떻게 처리하냐고 부른 거예요.
그럼 충분히
그쪽도 만만치 않네요.
그렇다고 사람을 누가 죽여요. 제가 송국밥도 아니고.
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? 그쪽도 생계가 직접 연결돼 있는.
쓰레기통에도 상자, 상자하고 편지 찢어져 있고 내 사랑 구라다에게. 이거 이백일 호가 적은 거 아니야?
그걸 맨날 맨날 보내서 주니까 누구라도 버리지 않겠어요?
충분히 살인하고 싶다고 느낄 수 있죠.
여기 있네. 시체 숨길 곳.
어.
시체 숨길 곳?
살인하기 쉬운 방법. 찾아봤네.
그것도 오월 삼십일일에 찾아갔네.
제가 찾은 게 아니고 제가 너무 화나하니까 남자친구가 대신 찾아준 거예요.
근데 마침 새벽 다섯 시에 옥상 올라왔었다며.
그건 그냥 담배 피러 올라온 거고.
죽인 다음에 치워들어 올라간 거 아니야?
그러게. 그럼 하필 숨길 곳이니까 미리 숨겨놨다가.
미리 찾아갔었네. 왜? 담배 피러 매번 올라올 거 아니야, 옥상에.
아, 제가 그렇다고 물탱크까지 언제 봐요. 힘도 없어서 사람 시체 숨길 수도 없고.
남자친구랑 같이 했을 수 있죠.
그렇죠.
아,
남친이 이거 찾았다며요.
아 그냥 대충 찾아본 거지 계획적으로 뭘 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.
마이너스 통장, 클럽, 모텔. 뭐야?
저거 사는데.
짝퉁?
짭이에요?
아, 요샌 짝퉁으로 백만 원이나 써?
오늘 그렇게 많이 벌진 못하네요.
마이너스 통장인데 이백일 호가 스토킹했으면 이백일 호 직업도 알 수 있었던 거 아니야?
돈까지 노려서?
신고 포상금이면 그렇게 노렸을 수 있을 거 아니야.
그러네.
그 정확히 왜 싸운 거예요?
아, 일단 이백일 호가 저 스토킹한 것도 그렇고 오월 삼십일일 밤 열두 시에는 제가 라방하고 있는데 또 시끄럽게 하고 그래서 제가 찾아갔는데 대답도 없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봤더니 메일로 협박 메일 와 있고
무슨 어떤 시끄러운 소리 났는데?
그냥 라방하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쿵쿵거리는 소리가 나길래 그것 때문에 저 라방도 끝까지 못했어요.
자기 때문 아니야?
아, 미안해요.
<laughs> 어, 범인이 따로 있구만 매번.
아니, 오월 삼십일일 밤에 그 방에 누가 있었다니까요. 근데 이백일 호는 아니에요.
그땐 노랫소리가 들렸던 거야?
그래요. 이백일 호에 누가 사람이 있었는데 새벽에 이백일 호한테 말하니까 자기는 그날 밤에 집에 없었다고 그랬어요.
그러면 백이 호가 이백일 호 들어가가지고 막 노래 틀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전 아니에요.
막 이제 층간소음 같이 막 이, 이렇게 이간질 시켜가지고 다른 사람이 죽이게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죽이려고 막 알리바이 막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에요, 얘기가? 넌 너무 근데 이거 파란 우산은 뭐예요?
우산이 젖어있네.
나갔다 왔네요.
그때 유월 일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담배 피고 왔을 때 비 오니까 우산 쓰고 나갔죠.
그럼 비가 오는데 굳이 담배 피러 우산까지 피고 옥상을 올라가요?
담배 안 피는 사람들은 몰라요.
근데 보통 몇 시에 일어나요?
저 늦게 일어났는데 이날은 그냥 잠이 일찍 깨지기도 했고 남자친구 왔는데 집주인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일찍 깨워서 내보냈어요.
저 담배는 그러면 이백이 호 거네요. 저 분홍색 담배.
남자친구는 담배 안 펴?
네.
담배 폈을 때 재떨이에 다른 담배가 있었어? 아니면 아, 아예 비어 있었어?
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그래요?
아, 그리고 유월 일일 날 되는 밤 열두 시에 샤워하는데 자꾸 흙탕물이 나와가지고.
저도 나왔어요. 그럼 그때부터 아마 싱크홀 전조가 시작되지 않았을까.
내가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재떨이를 비운단 말이야. 옥상에 올라가서. 근데 비운 다음에 어쨌든 새벽 다섯 시에 그 전에 그러면 이백일 호가 담배를 폈었다는 거 아니야. 담배 피운 사람이 이백일 호, 이백이 호 말고 더 없잖아. 그때 근데 이상한 냄새도 났고.
네. 그래서 냄새가 너무 고약해서 빨리 내려왔어요. 그때 이미 시체가 있었던 거 아닐까요?
못 봤어요?
물탱크 속에 있었으면 시체를 볼 수는 없죠.
내 방도 별거 없어.
아저씨 방이에요? 저 카톡 내용 좀 읽어주면 안 돼요? 할배, 내가 집보, 집꼴 본 거 있지 않았지? 왜 그러나 또 월세 세 달치 안 낸 거 그냥 넘어갔잖아. 그걸로 되겠어? 오월 말일까지 천만 원 가져와. 정말 너 죽고 나 죽어볼까?
이 사람 월세 꾸준히 안 내고 있다니까. 아, 참.
음, 불법 개조를 했네.
내 집인지 뭐. 옆방이요.
옆 방이요?
삼백이 호. 아니 요새 아니 가뜩이나 내가 은퇴해서 받은 돈으로 이렇게 매입을 했더니 건물이 이래가지고 그래서 옆방이랑 같이 벽 뚫어가지고 조금 더 럭셔리 주택으로 만들어서 좀 월세랑 돈도 좀 받고 그러려고 했지.
이것도 불법이죠?
아, 뭐 원래 다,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닌가?
이 아저씨 문제가 많네.
아까 이백일 호 직업이 라이더 사냥꾼? 아저씨가 딱 걸렸겠네요, 그러면.
나는 아 여기 봐 여기 봐. 어. 나는 요, 요 건축에서 이렇게 연락 온 것처럼 가서 술 마시고 얘기하다가 그러고 시멘트 사가지고 놓고서 집에서 쉬었다니까?
아까,
이, 그리고 이 늙은이가 어떻게 사람을 죽여. 무슨 의미 있다고.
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시멘트는 왜 샀어요?
시멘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가 사려고 산 게 아니라 원래는 가가지고 시공업체한테 이제 돈 좀 빌릴라 했는데, 아휴, 또 시공업체가 말을 좀 잘하더라고.
아니 근데 두 번의 행위가 있었던 거잖아요. 한 번은 머리를 때리고 한 번은 시멘트와 함께 물탱크에 넣고. 근데 이게 우발적으로 이렇게까지 좀 힘들지 않을까요? 머리까지는 칠 수 있는데 시멘트 붓고 은폐한다는 생각이 하루아침에 드는 게 아니잖아요.
계획적이지.
그러니까 미리 계획을 했다면 시멘트를 준비하지 않았을까.
가뜩이나 내 말하는겨?
일단은 방을 좀 더 볼까요?
철근 묶음도 샀어요?
같이 올려놨어.
왜 샀어요?
철근은
그것도 시공하려고 산 거지.
오월 삼십일일, 어 이거 새벽 네 시에 샀네요?
삼십일 일 아침 여섯 시에 돌아온겨. 술 마시다가. 그래서 자네하고 이백일 호하고 싸우는 모습 본 다음에 내가 그래서 딱히 싸우는 거에 터치를 안 한 게
죽일 거였으니까?
이백일 호가 또 보면은 또 뭐라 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시공하는 거 가지고
아, 돈 달라고.
저건 뭐예요? 바로 옆에 거.
마스터키네요.
음, 그럼 이 아저씨도 이백일 호 들어갈 수 있겠네요.
음.
들어갈 수는 있는데 난 워낙 애초에 협박을 받고 있는데 뭐하러 들어가?
저건 뭐야? 저 쓰레기?
쓰레기 봉투에 담배꽁초들 모아져 있어요.
음.
이게 내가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옥상 올라가가지고 재떨이 비울 때마다 모아둔겨.
근데 왜 집에다가 모아두세요?
쓰레기 봉지가 다 차여버리지.
아저씨도 그럼 이백일 호가 옥상에서 담배 피는 거 알고 있었네요.
이백일 호인지 아닌지 모르지. 나는 그냥 저녁 여덟 시마다 올라가가지고 재떨이 비우는데 누가 담배 피는지 모르지.
지저분한 옷이 걸려있다.
저 시멘트 아니에요? 하얀색?
이거 같은 경우에도 내가 이제 집에서 시공할 때 묻히는 그 묻은 시멘트요.
시공할 때만 입은 게 아닐 수도 있죠.
그럼 뭐 피까지 묻어 있었겠지.
모르죠. 시멘트로 가려져 있을 수도 있죠.
하...
저것도 의심스럽네요. 옥상도 좀 더 자세히하게 볼까요?
찢어진 시멘트 포대.
그래요, 누가 쓴 거 아니요.
아니, 아저씨도 썼다면서요?
아저씨가 쓸 수도 있죠.
내는 내 집에서 썼지 옥상에다 버려둔 적 없어.
옥상에서 쓰고 옷 입고 내려온 걸 수도 있죠.
그러니까 내려왔으면 내가 이 담배꽁초 버린 쓰레기 봉투 같이 넣어놨겠지. 더 증거를 없애려고 했지 않았겠어? 근데 이백이 호 말이야. 옥상에 자주 갔으면 이 물탱크가 사용 안 하는 물탱크인지도 알았겠네?
어? 사용 안 하는 거였어요?
사용 안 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 거의 썩은 물만 조금 담겨있는데.
음. 전 샤워할 때 흙탕물 나오길래 여기에서 흙이 들어온 줄 알았어요.
외관만 봐선 모르겠는데요.
아저씨밖에 몰랐겠네요, 그럼.
나는 재떨이 비우러밖에 안 가지 물탱크는 보지도 않아. 처리 비용도 워낙 비싸가지고 처리도 못하고 있는데 사용을 안 하는 물탱크인데 뭐하러 봐.
아저씨 건물인데 봐야죠.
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니까 시체 숨기기엔 딱이네요.
그랬으면 내가 먼저 물탱크 얘기를 꺼내지도 않았지.
아니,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할 정도면 경력직이 아니고서야 이러기 쉽지 않죠.
아, 근
전적, 전적이 있다고 지금 당장 이 살인을 제가 했다는 건 모르는 거죠.
천적이지. 근데 막상 보면 치밀하진 않아. 치밀한 사람이 손에 뚝배기 들고서 그렇게 당당히 나타나는 게 약간 의아하긴 해. 근데 그렇게 정과장 죽였을 때 걸렸었어?
아니요.
이번엔 싱크홀이 터져서 우리가 옥상으로 올라왔잖아요. 부득이하게.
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허술하게 살인을 하지 않는다고요. 저는 걸리지 않아요.
원래는 완벽 범죄였는데 싱크홀 때문에 걸린 거잖아요, 지금.
아니죠.
아니, 꽤 완벽해요. 물탱크에 넣어두고 이거 쓰지도 않는 거면 아무도 못 봐요.
시멘트는 옥상 창고에 간 사람 누구든 알 수 있어.
그리고 시멘트 존재를 아는 사람도 아저씨밖에 없어요.
옥상에 올라갔으면 알 수 있어. 근데 세 명 다 죽이고 싶어하는 동기가 타당하잖냐.
다 죽이고 싶어 했죠.
스토커에다가 층간소음에
층간소음 아저씨도 돈 가뜩이나 없는데 더 돈 내놔라고 하니까 당연히 죽이고 싶겠죠.
옥상밖에 안 남았네 이제.
수영빌라 주민 여러분, 구조대원이 이십 분 뒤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모두 옥상에 올라와 주시고 구조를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